안녕하세요. 시시콜콜한 자동차 이야기 드리는 비디오 찍는 비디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또 눈에 확 들어오는 또 전기차 관련 뉴스. 여러분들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전기차 배터리 구독 서비스가 이제 시작된, 허용해주겠다 이건 거지. 소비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당연히 시큰둥할 수밖에 없죠. 차량 구매 비용을 확 낮춰줘서 좋아할 것 같지만 그렇지도 않아. 지금 전기차들이 차량 가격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비싸졌단 말이야. 옛날 고급차 지금 제네시스 가격에 거의 뭐 지금 니로라든가 그죠? 아이오닉 5나 이런 자동차들 지금 국산차들이 거의 뭐 6천만 원에 육박하는 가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상태로 가가지고는 자동차 팔아먹기가 전기차에서는 애매하거든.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조만간에 이제 중국에서 비야드라고 하나? BYD 그 전기차 회사도 이제 우리나라 지금 이제 들어오려고 하고, 르노 같은 경우에도 전기차들을 우리나라 이제 중국 지리자동차의 그 브랜드를 살짝 르노로 바꿔가지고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들어오게 되면 자동차 전기차 가격이 현대 기아차가 버거울 정도로 이제 가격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시기에 이제 놓일 수밖에 없다. 어떻게든 지금 차 가격을 낮춰서 소비자들이 만족할 만한 수준으로 뭔가를 좀 해보기 위한 그런 방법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이제 중국에서는 이미 해왔었던 그런 서비스들을 이제 한국에다가도 이제 적용시켜가지고 이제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지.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전기차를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잘 고민해 보시고 사셔야 돼. 뭐 저는 뭐 늘상 뭐 말씀드리다시피 저는 전기차는 관심이 없어. 리튬 이온 배터리가 탑재된 이런 자동차 환경에서는 전기차에는 아예 어떻게 좋은 뭐 전기차들이 나왔다, 뭐 주행거리가 획기적으로 막 엄청나게 길어졌다 하더라도 차세대 배터리로 넘어가지 않는 이상은 구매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이제 관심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무조건 지금 차 가격을 이제 낮추기 위해서 배터리는 따로 이제 소유권을 뭐 캐피탈사라든가 이제 뭐 개인들이 이제 구독해서 쓰든지 렌트해서 쓰든지 아니면은 그리고 이제 자동차, 전기차는 전기차대로 배터리 뺀 가격을 가지고 이제 차량을 팔아먹거라 하는데, 이제 이 얘기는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이제 보조금이라는 거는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없어진다. 점차 보조금을 안 주기 위한 <laughs> 수작을 이제 펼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이제 앞으로 이제 전기차는 제 돈 주고 사라. 이렇게 해야지 이제 소비자들이 싸게 사는 것처럼 이제 또 느껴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배터리는 배터리대로 가서 계약해서 사고, 자동차는 자동차대로 계약해서 사고, 둘 다 합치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쪽으로 띠끼고 저쪽으로 띠껴가지고 합쳐보면은 결국엔 그냥 차 한 대 그냥 자동차 제조사에서 그냥 사는 거, 지금 기존처럼 사는 거 할부하고 별반 다를 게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괜히 계약만 여기저기 중구난방으로 그냥 해놓는 것 뿐인 거지. 뭐 누가 더 싸게 준대, 여러분들? 그렇지 않아. 뭐 획기적인 방법이 될 수도 있고 또 시장에서 또 잘 먹힐 수도 있겠지만, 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러잖아. 지금 뭐 화재 위험성이라든가 안전성에서 아직 뭐 어떤 검증 자체가 되어 있는 시스템을 가진 그 자동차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소유권서부터 혹시라도 고장이 나거나 뭐 승계를 하거나 이럴 때 굉장한 팔고 사고 할 때도 문제점들이 엄청나게 나올 겁니다. 사고 나면은 사고 난 대로 배터리 회사에서는 배터리 회사대로 청구할 거고, 차는 차대로 이제 부셔지면 부셔진 대로 고쳐야 되고, 아주 애매모호한 거지 이게. 제가 얘기하잖아. 이 지금 자동차 제조사들이 왜 이게 자꾸 그러냐면은 이 자동차를 앞으로는 이제 내가 얘기했잖아. 이 소유 개념이 달라진다. 지금 기존 메이커들도 자꾸 구독 서비스라든가 구독 프로그램으로 차량을 판매를 한다던가 이런 형식으로 자꾸 대여해주고 렌트해주는 형식으로 자꾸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자동차가 가전제품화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내연기관 타는 것처럼 이렇게 소유해서 단순하게 이렇게 소유할 만한 그런 물건이 아직 아니라는 거야, 여러분들. 이게 연료전지 시스템으로 가면 모를까, 저는 아직까지는 뭐 수소차 형식으로 간다 그러면 차량을 뭐 기존 내연기관처럼 구매해서 사면 되지만, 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 배터리가 굉장히 아주 고민이 많아. 이게 이 소유하는 입장에서도 어쩔 수가 없어. 지금도 마찬가지잖아. 내가 전기차 사가지고 전기차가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게 배터리 회사 문제인 건지 자동차 회사 문제인 건지 누구 하나 뚜렷하게 얘기해 주는 쪽이 없는데 덜컥 사가지고 그럴 리는 없겠지만 혹시라도 뽑기가 잘못돼서 내가 피곤하게 되는 거는 싫거든. 근데 이거를 따로따로 구매해가지고 구독해서 쓴다? 결국에는 배터리를 구독 서비스 해주는 회사에서도 손해 안 보려고 할 것이고요. 전기차 팔라고 하는 쪽에서도 싸게 안 팔라고 할 거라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쪽에서 붙여먹고 저쪽에서도 붙여먹고 결국에는 그냥 차 사라는 소리야, 여러분 또. 근데 차량 가격은 싸게는 안 해준다는 거지. 왜? 개발비 뽑아야 되거든. 지금 차량 가격이 전기차가 기존 내연기관차보다 월등하게 비싼 이유도 그런 거야. 아무리 보조금을 국가에서 정책적으로 밀어준다 그래도 차 가격이 비싸질 수밖에 없는 건 배터리 회사, 자동차 회사가 배터리를 만들지 않거든. 그렇다고 뭐 대량 생산을 해서 자기네들이 탑재시킬 수 있는 뭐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다 아웃소싱으로 외부에서 배터리 회사들 거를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자동차 회사 입장에서도 자기네들도 개발비 이상은 뽑아 먹어야 되거든, 자동차를. 그러니까 이 배터리 회사하고 서로 남겨 먹어야 되니까 이 차량 가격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그대로 지금 이제 소비자들한테 이제 전가하는 거죠. 니들이 알아서 해라. 내가 이제 차는 만들어 줄 테니까, 껍데기는 만들어 줄 테니까 배터리 구독해주는 서비스는 알아서 회사들 선택해가지고 계약해서 써라. 뭐 이제 이런 거겠지. 뭐 그 안에서 뭐 자정작용에 의해서 경쟁력에 따라서 싸고 비싸고 이런 게 있겠지만, 이게 문제는 그 배터리를 어디 걸 갖다 쓰느냐. 이렇게 되면은 중국 배터리들도 엄청나게 또 팔아먹는 결과가 되는 거야. 결국에 중국산 배터리들을 뭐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중국산 배터리들이 전 세계를 거의 장악하고 있는 거지. 결국에는 우리나라 뭐 LG 배터리나 삼성 SDI나 이런 배터리들도 많이 탑재해서 하겠지만 자꾸 단가 경쟁에서는 중국산에 밀릴 수밖에 없어. 그렇다고 중국산이 나쁜 것도 아니야. 그러면은 중국산들을 엄청나게 갖다 끼울 거라고. 가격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예. 근데 그 배터리가 과연 어느 정도의 퀄리티를 안정성을 보장하고 그럴지는 모른다는 거죠. 물건이라는 건 싸면 싼 이유가 있다는 거야. 차 가격이 떨어진다 그래서 단순하게 대중화 정말 되는가 보다. 차 가격이 엄청 떨어지면 사람들이 엄청 많이 사겠지. 엄청 많이 사게 될 거예요. 내가 그러잖아. 전기차 시대는 우리가 싫든 좋든 가야 돼. 뭐 사고 싶으신 분들이야, 만족도 높으신 분들이야 필요해서 사시는 건 사는 거지만, 지금 현재 이 구닥다리 배터리를 가지고 판매하고 안정성이나 이런 것들이 검증되지 않는 이 상태에서 하게 한다? 그것도 복잡하게 이렇게 리스 방식의 이런 구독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사용한다. 나는 뭐 이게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봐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목숨을 담보로 타는 거잖아. 전기차라는 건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제가 근데 이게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되고 있죠. 예, 전기차. 앞으로는 이제 이런 구독 프로그램이나 이제 렌트카나 이런 걸로 이제 빌려 타는 그런 시대로 가고 있다. 여지없이 이제 지금 이렇게 가고 있잖아. 내가 얘기한 대로 여러분. 한 시간 빠른 뉴스 아니겠습니까? 정말. 그 누구도 절대 손해보는 장사 하지 않습니다. 전기차 만드는 회사나 배터리를 빌려주는 구독 서비스를 해주는 회사나 둘 다 손해보지 않는 장사를 할 수밖에 없다. 이쪽에서 24개월, 저쪽에서 24개월, 뭐 토탈 이제 뭐 48개월, 그냥 48개월 할부하는 거야. 근데 그쪽으로 부수적으로 빠져나가는 이자는 훨씬 더 많이 나갈 수밖에 없는 거야. 자동차 회사 입장에서는 그냥 자동차를 팔아먹는 방향으로 지금 내가 보기에는 밀어주기 한 판 해주고 있는 것 같아. 약간 꼼수가 보이긴 하죠. 예. 뭐 어쩔 수 없어. 자국 생산 차량을 많이 전기차들을 팔아먹어야 되기 때문에 또 이런 방법들을 강구하는 걸 수도 있지만, 잘못하면 이게 중국의 <laughs> 전기 배터리 시장으로 완전히 장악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봐요. 결국에는 장사꾼들은 뭐 품질 좋고 싸고 좋은 거 갖다 막 끼우려고 하는 거겠지. 그게 그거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과연 그게 시장에서 어느 정도의 안정성을 전달해 줄지, 그것도 리튬이온 배터리가 탑재된 그런 자동차. 이게 나중에 이제 AS 문제도 어마어마하게 이게 문제가 될 거예요, 여러분들. 어디가 뭐 파손되면은 확실하게 어셈블리나 이런 거 그냥 갈아버리면, 교체해버리면 되는 거지만, 이 전기전자 같은 이런 특히 이 환경, 기후 환경에서 아주 민감하게 써야 되는 이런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에러가 난다든가 뭔가 전자작동 장비들이 문제가 생겨버리면 원인을 찾아내는 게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거든. 뭐 싸게 뭐 전기차를 산다, 나는 무조건 싸게 사니까 뭐 좋다, 뭐 이런 분들은 뭐 좋겠지 뭐. 여기 뭐야, 삼겹살 구이 되는 거지 뭐. 타고 다니다가 <laughs> 박으면 완전히 그냥 골로 가는 거지 뭐. 왜 그러면 여러분들 자동차 소유해 보신 분들 아실 거야. 사실 1년 중에 많이 주행거리가 뭐 영업적으로 쓰지 않는 분들이라면 거의 주차장에 그냥 세워놓는다고요. 나는 이제 만약에 이제 전기차를 할 수 없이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구매를 해서 써야 된다. 저 같아도 그냥 잠깐 잠깐 필요할 때만 그냥 빌려 탈 것 같아. 그렇게 뭐 필요가 없어. 필요성을 그렇게 느끼질 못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그냥 특히 서울에 사는 사람들은 차가 없어도 요즘에 그냥 뭐 택시 그냥 카카오 택시나 이런 거 그냥 부르면 뭐 집 앞에 그냥 기사 아저씨 그거 한 것처럼 와 있잖아요, 여러분. 얼마나 차 타기 편하고 그래. 그러니까 굳이 내가 요즘에는 이 차량 괜히 소유할 이유가 없다. 근데 이제 이런 구독 프로그램 같은 거 이제 약간 좀 리스처럼 하하호호만 없어졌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자동차에서 뭐 제네시스 뭐 스펙트럼이라든가 아니면 자동차 제조사에서 구독 프로그램으로 지금 자동차 빌려주는 거 이런 거는 하하호호 이런 거 없이 그냥 리스처럼 빌려주는 게 오히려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퀄리티 떨어지거든. 같은 렌트카 그냥 일반 지금 뭐 여행 가서 이렇게 빌리는 자동차라든가 그냥 업무용으로 쓰는 거는 하하호호 그냥 형식으로 하고, 자동차 제조사에서 하는 거는 리스 방식 형식으로 구독 프로그램으로 그냥 일반 번호판 허용해서 그냥 빌려주고 이렇게 해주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아니면 아예 다른 번호판들을 이 자동차 제조사에서 해줘가지고 좀 더 자기 소유인 것처럼 해가지고 탈 수 있게끔 해가지고 하는 것도 방법인데, 그러니까 이게 아주 복잡한 거야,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자동차 회사가 자동차 팔아먹고 싶은 거야. 예.
근데 가격은 낮출 수 없으니까 임시방편으로, 전고체 배터리가 어느 정도 활성화되기 전까지는 개발비, 여태까지 개발해놨던 전기차 구닥다리는 다 팔아먹어야 되겠다 이건 거지. 어떤 식으로든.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잖아. 지금 나오는 전기차들 사는 사람들은 바보들이라고. <laughs> 그리고 주변에서 여러분들 누가 전기차 산다 그러면 막 사라 그러란 말이야. 아주 슈퍼카처럼 잘 나가고 아주 좋다고 막 자꾸 그래. 그냥 여러분들은 싫더라도 저는 계속 그러거든. 아우, 전기차 사셨냐고, 아우, 좋으신 거 사셨다고 막 그러면서 일부러 막 그런다니까. 그래, 그런 사람들이 많이 타줘야 돼. 막 타줘야지. 이런 거 타줘야지. 빨리 소진되고 없어져야 돼. 그래야지 그 다음 차세대 배터리들이 출시하는 거야. 이미 여러분들 배터리 기술은 다 완료돼 있습니다. 수소까지도 어느 정도 다 이제 완료돼 있어. 자동차 메이커들이 여러분. 근데 이제 그동안 연구 개발하고 그거 한 거 돈 다 뽑아 먹어야 되거든. 그때까지는 그거 다 소진할 때까지는 어떤 식으로든 이런 꼼수들을 부려가지고 다 팔아 먹으려고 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굳이 여러분들이 뭐 내연기관차 잘 굴러가고 잘 돌아가는데 뭐 기름값 잠깐 뭐 2,000 얼마 뭐 올라간 것 때문에 전기차로 간다고? 지금 휘발유 가격하고 디젤 가격 떨어졌어. 옛날 가격만큼. <laughs> 그런 거에 너무 일희일비 하면 안 된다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호주머니를 어떻게 하면은 잘 지켜가면서 여러분들이 유지관리 비용들을 써야지. 괜히 이거 뭐 좋지도 않는 전기차 깎아줄 테니까 타봐 막 이런 거지. 좋은 차는 또 얘기도 안 해요. 이런 거는. 또 좋은 것도 없으니까. 전기차에 뭐 좋은 게 어딨어요 여러분. 배터리가 다 구닥다리인데. <laughs> 이런 거 아는 사람들은 안 사 절대. 여러분 전기차 알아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자꾸 전기차 산다 그러면 빨리빨리 사, 사 계속 그러라고. 사, 사. 어우 좋다고 그러면서 계속 사라 그래. 많이 타면 탈수록 좋은 거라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은 제일 마지막에 와 이제는 내연기관 자동차들을 타면 안 되는 그런 시기가 왔다. 그때 바꾸시면 돼. 근데 그럴 일이 거의 없어. 얘기하죠. 여러분들 뒤질 때까지 <laughs> 여러분들이 그냥 휘발유 차든 디젤차 그냥 끌고 다니면 계속 끌고 다니는 거야. 기름 안 나오는 그날까지. 개쌉소리들을 여러분들 그런데 놀아나면 안 된다니까. 모르겠다. 나중에 나는 수소차나 뭐 이제 나오면은. 근데 얼마 전에 나왔잖아. 수소 하이브리드 차 이제. 그것도 이제 머지 않았어. 상용화되는 게. 예. 그런 거 나오면 사는 거지 이제. 그런 거는. 난 수소차로만 간다 그러면 샀지. <laughs> 얼씨구나 하고 사지. 근데 전기차는 아닙니다. 이건 아예 배터리, 차세대 배터리로 한두 단계 건너뛴 다음에 사야지. 지금 리튬이온은 좀 거시기 하죠. 저도 지금 자동차 바꿔야 되는 시기인데도 못 바꾸고 있잖아. 예. 왜 그러면 지금 또 바꾼다 그래도 차도 안 나와. 그러니까 아예 지금 차 사는 걸 포기했어. 그래서 차도 사고 싶지도 않아 이제. 그냥 있는 거 그냥 타고 다니까. 그냥 지금 그 생각이야. 그냥 저는 차 가격도 괜히 부품 수급 안 된다는 둥, 뭐 차가 지연돼서 나온다는 둥 뭐 이러니까 더 차를 사기가 싫어지는 거죠. 예, 소비자들 입장에서 그냥 있는 차 그냥 타는 게 물가도 또 많이 올랐고 이러니까 기다려주면 뭐 나중에 수소차라도 나오잖아. 예. 그럼 뭐 그때 가서 탔어요. 사도 뭐 늦지 않는 건데 시간은 어차피 기다리는 사람한테 못 이겨냅니다. <laughs> 아무튼 잘 판단해서 여러분들 한번 차량 교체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특히 전기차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잘 판단해서 고민하신 다음에 구매하셔라. 이게 한두 푼 하는 게 아닙니다. 자동차라는 게. 아무튼 뭐 여기까지 오늘 이야기 해봤습니다.